어, 사랑합니다. 우리 수학 세 번째 시간이죠. 어, 오늘은 드디어 덧셈의 마지막 시간입니다. 우리 덧셈을 그동안 첫 번째, 두 번째 했었는데요. 오늘 세 자릿수의 덧셈 마지막 세 번째 시간. 어, 다음 시간에는 이제 뺄셈으로 들어가겠죠. 우리 반가운 덧셈과 안녕하는 시간입니다. 어, 먼저 첫 번째, 우리 첫 번째 주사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어, 오늘도 여김없이 어김없이 첫 번째는 기차에 탄 사람들이 모두 몇 명인지 우리 함께 계산을 해볼 텐데요. 먼저 역시나 어림을 하게 나오네요. 어림 짐작, 여러분 이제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선생님이 어림을 자꾸 뭐 백 명 단위나 십 명 단위로 이렇게 했는데요. 어, 여러분들은 더 다양하게 해도 됩니다. 이걸 딱 보고 음, 대충 오백 명, 육백, 한 육백 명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어림해도 좋고, 어, 십의 자리를 보고 어, 이거 한 육백, 어, 넘고 한 칠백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아니면 육백이십 명? 아니다, 칠백이십 명. 칠백이십 명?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어림 짐작을 해주면 됩니다. 짐작하는 건, 어, 여러분이 나중에, 어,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죠. 나중에 정답을 구했을 때 정말 그 값과 비슷한지 어림을 해보는 겁니다. 아, 식은 당연히, 어, 선생님 따로 설명을 안 해도 되겠죠? 오백칠십오에 백사십칠을 모두 몇 명이 탔는지니까 두 가지를 더할까요? 뺄까요? 더해야 되겠죠. 그죠? 이 기차에 몇 명이 탔는지. 일반실에 있는 오백칠십오 명과 특실에 있는 백사십칠 명을 더하면 되겠어요. 어, 우리 방법 두 가지 있습니다. 다 같이 이쯤 되면 이제 다 알 때가 됐죠. 첫 번째 방법은 네, 수모형. 두 번째 방법은 무슨 셈? 세로셈. 첫 번째 방법 수모형입니다. 수모형. 오, 선생님 손을 잡고 있네, 얘가. 첫 번째 방법 수모형. 수모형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방법은 수모형인데요. 아, 오늘 드디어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. 선생님이 모자라요. <laughs> 모자라요. 수모형이 모자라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오백칠십오를 볼 건데요. 백의 자리 한번 봐보죠. 오백, 백, 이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. 오백은 됐어요. 그 다음에 칠십, 둘, 넷, 여섯, 일곱, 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. 오백칠십일의 자리 다섯 개죠. 오입니다. 오, 오백칠십오인데 그 다음에 백사십칠을 더해야 되잖아요.
일의 자리는 일곱 개, 일곱 개, 십의 자리 네 개. 근데 백의 자리가 모자라서요. <laughs> 선생님이 종이에다가 그렸습니다. 아, 이 열악한 방송 환경을 이해해 주세요. 아, 오백칠십오에다가 백사십칠을 더할 건데요. 아, 먼저 일의 자리 한번 봅시다. 일의 자리 오에다가 칠을 더했네요. 오에다가 칠을 더했죠. 그러면 오, 칠 더하면 모두 얼마일까요? 선생님 위에 거를 가져볼게요. 오, 칠, 팔, 구, 십. 아, 이렇게 하면 여기는 십이 됐고 남는 건 이겠네요. 아, 오 더하기 칠, 십이죠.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. 이렇게 일의 자리가 십이 되면 그 십을 우리 세로로 하나로 만들어 볼까요? 짜자잔. 이렇게 만들면 십의 자리 이 수모형이 완성이 됐죠. 어? 선생님, 그러면 일의 자리는 이만 남는 거군요. 그러면 십의 자리를 한번 볼까요? <gasps> 우와, 선생님 오늘 십의 자리가 엄청 많아요. 십의 자리 다 같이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그 다음에 얘도 세야 되겠죠? 팔, 구, 십! 오, 선생님 여기까지 하니까 벌써 십이 됐는데요. 그 다음에 두 개가 또 남네요. 십, 십일, 십이. 어, 그러면 우리 함께 얘를 합쳐볼게요. 짜자잔, 짜자잔. 너희 두 개는 잠깐 저기 점프해 있어라. 짜자잔, 내려옵니다. 오, 선생님, 얘요. 세어보죠. 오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요. 네, 맞아요. 지금 얘가 백의 자리 모형이 됐어요. 백의 자리 모형. 이해됩니까? 백의 자리 모형이 하나가 만들어졌고, 그 다음 십의 자리는 두 개가 남았네요. 오, 그럼 보니까 어, 일의 자리도 두 개였는데 십의 자리도 두 개네. 이십이. 그 다음 백의 자리 모형이 그럼 총 몇 개가 됐을까요? 아까 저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다가 여섯 개, 여기 일곱 개가 됐네요. 백의 자리는 칠백 얼마? 아, 정답은 칠백이십이군요. 자, 이제 우리 첫 번째 문제로 다시 돌아와 봅시다. 정답을 우리가 구했더니요. 정답은 칠백이십이가 나왔죠. 여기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아, 일의 자리 수모형이 십을 넘어가니까 하나를 올려줬고, 그 다음 십의 자리 수모형도 열 개를 넘어가니까 백의 자리로 하나 올려줬군요. 그래서 남는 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칠백, 십의 자리 이십, 일의 자리 이. 아, 선생님 답이 구해졌습니다. 어, 오백칠십오 더하기 더하기 백사십칠은 칠백 얼마라고요? 이십이가 되었습니다. 우리 당연히 방법 두 번째 걸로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? 방법 이는 뭐였죠? 맞아요. 세로셈이었습니다. 세로셈. 세로셈. 우리 함께 문제를 볼 텐데요. 어, 선생님 답이 다 써져 있는데요. 어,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 함께 풀어봅시다. 오 더하기 칠부터 한번 가보죠. 이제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 저는 이게 없습니다. 어, 그러면 손가락으로 가리고 풀면 되겠죠. 손가락으로 가리고 쉬운 거부터 차근차근 하는 게 수학을 잘하는 방법입니다. 어, 먼저 오 더하기 칠 다 알다시피 얼마? 십이가 되겠죠. 어, 선생님 우리는 일의 자리 덧셈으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십이를 십이 이렇게 쓰지 말고 일을 어디에 쓴다? 맞아요. 위에다 써준다. 위에다가 일. 여러분도 지금 이런 걸 따라 써봐야 돼요. 따라 써봐야 여러분이 혼자 풀 때 문제를 잘 풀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넘어가죠. 어? 선생님 일 더하기 칠 더하기 사가 됐네요. 헷갈릴 때는 또 사를 가리세요. 일에다 칠을 더하면 얼마일까요? 팔이죠. 팔. 팔에다가 사 더하면 십이가 되네요. 어, 선생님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십을 넘어가니까요. 십이, 이는 먼저 써주고 십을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? 여기다가. 오, 아직 계산할 게 남아있죠. 일을 위에다가 써주면 좋겠습니다. 좋습니다. 마지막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일이죠. 일에다가 오를 더하면 육, 육에다가 또 일을 더하면 칠. 정답은 칠백이십이. 이 정답과 아까 우리 수모형으로 더한 정답이 같네요. 칠백이십이. 네, 아주 잘 구해줬습니다. 옆에 넘어가면 새로운, 어, 주사위 세 번째 문제가 나오는데요. 어, 이번에는 구백, 다 같이 읽어보죠. 얼마 더하기 얼마? 시작. 여러분, 여러분 입으로 이거를 말을 해야 여러분 머릿속에 더 기억이 많이 남고 이해가 됩니다. 어, 항상 문제를 읽을 때는 큰 소리를 내서 같이 읽어주세요. 구백삼십오 더하기 백팔십육인데 어, 선생님 숫자가 너무 커지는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차근차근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선생님의 수모형이, 어, 백 자리가 <laughs> 이렇게 많지가 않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우리 함께 이걸 보고 알아보죠.
자, 구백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구백이네요. 여기 구백 삼십, 세 개가 있었고, 요건 좀 이따가요. 미안해요. 가려줄게요. 헷갈리니까. 구백삼십, 그리고 일의 자리가 다섯 개, 일, 이, 삼, 사, 오인데 더하기 백, 얘가 몇 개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팔십, 오, 오지요. 더 해볼까요? 오, 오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육이죠. <laughs> 문제를 선생님 잘못 봤어요. 백팔십육인데 육에다가 오 더하면 얼마일까요? 십일이죠. 여기 보니까 열 개를 만들었고 그 다음 나머지 한 개가 남았습니다. 이 열 개를 어디에 써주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열 개짜리로 보내줄 거예요. 그러면 일의 자리는 한 개가 남았고 한 개, 아이고 여기다 쓸게요. 한 개가 남았고 십의 자리는 원래 삼이었는데 한 개가 더 왔으니까 사에다가 오, 또 팔이네요. 사에다 팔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? 사에다 팔 더하면 모르면 써보면 되죠. 사에다 팔 더하기 십이가 됐네요. 십이가 돼서 여기는 옆으로 넘어가 보면 두 개를 남기고 얘를 갖다 또 백짜리로 하나 보내주겠습니다. 그랬더니 남는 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! 백의 자리가 열한 개가 남았어요. 십의 자리는 이, 일의 자리는 일. 순서대로 써주면 천백이십일. 아, 오늘 수업이 조금 길어지는데요. 열심히 구해보겠습니다. 달려보겠습니다. 두 번째 방법, 세로셈 오 더하기 육 하니까 십일이죠. 십일. 십의 자리 일에다가 삼 더하면 얼마다? 사. 사에다 팔 더하면 십이. 십을 여기 써주고 이. 마지막 일에다 구 더하면 얼마일까요? 십이죠. 십에다 일 더하면 십일. 십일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앞에 더 더할 게 있다 없다? 없다. 그러면 이 일은 여기 쓰는 게 아니라 바로 밑에다 내려 써주면 됩니다. 정답은 천백이십일. 우리 아까 구했던 여기 천백이십일, 천백이십일 같은 값이죠.
어, 오늘 좀 덧셈 올림, 바다 올림이 좀 있어서 수업이 좀 길어지고 있는 점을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. 어, 마지막으로 마무리 주사위 네 개짜리 문제인데요. 여러분 천천히 이해를 하면서 하면 됩니다. 먼저 백칠십구에다가 삼백육십팔을 더하는 거죠. 그리고 옆에는 백팔십칠에 이백구십육을 더하는 겁니다. 네, 한번 구해보죠. 세로셈으로 구해볼게요. 백칠십구 더하기 삼백육십팔 그리고 구 더하기 팔은 십칠. 좋습니다. 차근차근 합니다. 일에다가 칠 더하면 얼마일까요? 팔이죠. 팔. 팔에다가 육을 더해봅시다. 팔 더하기 육은 십사. 네. 옆으로 가서 마지막 일에다가 일 더하면 이, 이에다가 삼 더하면 오죠. 오백사십칠. 어, 이 오백사십칠을 여기에 써주고 싶네요. 오백사십칠. 옆으로 갑시다. 백팔십칠 더하기 이백구십육 더해볼까요? 칠 더하기 육은 십삼. 넘어가는 일은 여기에 써준다고 얘기했습니다. 두 번째, 일에다가 팔을 더하면 구죠. 구에다가 또 구를 더하면 얼마일까요? 구에다 구 더하면 십팔. 일은 위에, 팔은 그대로. 옆으로 봅시다. 일에다가 일 더하면 이, 이에다가 이 더하면 사. 답은 사백팔십삼이죠. 사백팔십. 어? 선생님 한 가지를 더하래요. 얘네 둘을 또 더하래요. 우리는 이제 바다 올림을 다 배웠으니까 할 수 있죠. 오백사십칠 더하기 사백팔십삼은 해봅시다. 칠에다가 삼 더하면 얼마죠? 십이네요. 십. 어? 선생님 여기다 왠지 십을 쓰고 싶은데요. 아니죠. 더 남아있으니까 위에다 씁니다. 어? 일에다가 사 더하면 얼마죠? 오요. 오에다가 팔을 더하면 오에다가 팔 더하면 십삼입니다. 짜자잔. 마지막 일에다가 오 더하면 육, 육에다가 사를 더하면 십이죠. 어? 선생님 여기다가 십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우리 더할 게 또 남아있나요? 없죠? 마지막은 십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어? 마지막 정답 일공삼공 천삼십. 어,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